이찬원은 지난 이일과 삼일 청주대학교 예술대학 석우문화체육관에서 이천이십사 이찬원 콘서트 찬가 공연은 서울, 인천, 안동, 수원, 부산, 대구에 이어 개최하는 일곱 번째 전국투어 콘서트입니다. 이찬원은 인생 서사를 담은 브이씨알과 함께 하늘여행을 부르며 공연을 시작했습니다. 청주 팬들에게 반가운 인사를 전한 그는 이어서 모란동백, 바람 같은 사람, 힘을 내세요, 딱, 풀 등 다양한 곡들을 선보였습니다. 이찬원은 이 당신을 믿어요, 낭만에 대하여, 열리지, 일편단심 민들레야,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이 등을 연달아 부르며 팬들의 호응을 이끌었습니다. 팬들의 사연에 걸맞은 노래를 선곡해 불러주는 관객 코너 시간 첸즈가 원한다면 코너도 진행됐습니다. 이찬원은 첫날 공연에서 가수팀의 사랑합니다, 최헌의 오오동입, 이용의 잊혀진 계절 등 다양한 커버곡들을 선보이며 폭발적인 환호성을 받았습니다. 둘째 날 공연에서는 변진섭의 숙녀에게, 조항조의 이때, 윤수일의 아파트 무대를 꾸몄습니다. 시절 인연을 끝으로 본 공연을 종료한 이찬원은 관객들의 앙코르 요청에 응답하며 다시 무대 위로 올랐습니다. 칠천팔십 메들리, 마음 약해서, 바람 바람 바람, 첫차, 널 그리며, 물레야, 불티, 와 앙코르 메들리, 처녀배 사공, 잘 있거라 부산항, 눈물을 감추고, 섬마을 선생님, 소양강 처녀, 를 비롯해 청주 팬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충청도 메들리, 내 고향 충청도, 추풍령, 울고 넘는 박달재, 제 앙코르 메들리, 내 나이가 어때서, 너는 내 남자, 미운 사내, 남행열차, 둥지, 까지 이틀 동안 선곡을 달리한 본공연 같이 꽉 찬 앙코르 메들리 무대로 벅찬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후에도 첫째 날 공연에서는 내 나이가 어때서, 추풍령, 울고 넘는 박달재, 미운 사내, 오, 네, 언, 사, 다섯 곡을, 둘째 날 공연에서는 진또배기와 오, 네, 언, 사, 두 곡을 더 열창하며 관객들을 배웅했습니다. 이찬원은 오는 이십삼일에서 이십사일 광주에서, 이어 다음 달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는 서울에서 앙코르로 팬들과 만납니다. 이찬원 소식을 올리는 청림티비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